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 뭐 오늘 영상은 네이버 카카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카오 요즘 많이 하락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이 많이 아픈데 한번 전체적으로 다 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네이버 카카오 중에서 뭐가 좋은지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어떤 게 좋은지 한번 여러분들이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나 뭐 네이버나 다 이렇게 급락을 했죠. 카카오나 네이버 진짜 다 이게 완전 거의 하락 추세죠. 또 진짜 너무하죠. 네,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결국은 시장의 유동성이 줄어서 그런 거예요. 지금 뭐 긴축정 긴축을 한다고 하면서 지금 계속 어, 유동성을 줄이고 있잖아요. 지금 유동성을 줄이면서 시, 시중에 돈이 줄어버리니까 결국 이렇게 아이티나 이런 업종들 있잖아요. 아이티 업종들이 그야말로 유동성이 줄어드니까 뭐 네이버엔, 네이버나 카카오나 뭐 스타트업 업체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성장성만 갖고 지금 개발하면서 투자금을 모으면서 개발을 하는 단계에 있는 업체들이 많을 텐데, 그런 업체들이 다들 이제 사업이 다 중단이 되는 거죠. 중단이 되면은 결국은 거기에 대, 거기에 따른 성장성도 줄어들 테고, 그러면서 성장성이 이제 못 받쳐주니까 결국 주가도 계속 내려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네이버나 카카오나 어떻게 보면 플랫폼 기반의 어, 사업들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뭐 구글도 똑같잖아요. 구글 유튜브도 그렇고 유튜브 수익으로 결국은 수익 창출하잖아요. 다시 말해야겠다. 광고 수익으로 수익 창출하잖아요. 근데 네이버나 카카오나 이제 우리가 지금 긴축 정책으로 들어가면서 금리 인상 시기잖아요. 그러면은 시중에 돈이 줄어들면서 결국 경기 침체가 점점 온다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경기 침체를 고 그 다음에 결국 시장이 상승하면서 결국 다시 금리 인하로 가면서 주가가 오른다고 이렇게 다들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려면은 결국은 경기 침체가 와야 됩니다. 경기 침체가 오는 게 어떤 게 있냐면, 경기 침체가 오면은 결국은 대기업들이나 아니면 광고주들이 광고를, 광고 비용을 낮춰요. 그러니까 광고 의뢰를 낮춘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이런 플랫폼에서 광고를 하면서 광고 수익을 얻는 그런 수익형 모델을 갖고 있는 아이티 업체들은 많이 하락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네이버나 카카오나 이렇게 많이 하락을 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돈이 안 도니까 결국 유동성이라고 하잖아요. 유동성이 안 도니까 결국 하락할 수밖에 없어요. 뭐 이거는 삼성전자든 아니면은 전체적인 뭐 구글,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다 떨어졌잖아요. 그럼 빅테크 주식들은 유동성이 안 돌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또 떨어진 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카카오 먹통 사태가 있었잖아요. 이게 이게 진짜 카카오에게는 진짜 좀 큰 데미지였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카카오가 처음에 성장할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제 나름대로 봤을 때는 이 카카오가 카톡으로 떴잖아요. 카톡이란 시스템이 그 당시에 제가 그때 대학교를 다니고 있었어요. 그때 카카오 생기고 라인, 라인이 아니었어요. 라인이 아니었, 아니었고 나인 같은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다음에서, 그러니까 다음 카카오 합쳐지기 전에 다음에서 어떤 톡이 있었어요. 그게 있었는데 카카오가 미리 이게 선점 효과라고 하잖아요. 마케팅에서도 선점 효과라고 하는데, 선점을 해버리고 거기에 이용자가 이제 점점 더 몰리니까 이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떤 메신저든 이용자가 많아야 돼요. 이용자가 많아야지 그쪽을 쓰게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제가 만약에 내가 라인을 써 라인을 쓰는데 나는 나랑 뭐 영자랑만 써요, 라인을. 근데 다른 뭐 영식이, 영철이, 뭐 현숙이, 다른 애들은 다 카톡을 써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라인을 쓰던 저도 카톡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다. 이게 카톡이 처음에 그렇게 기술력이 있었던 거 아니거든요. 처음 초창기 카톡 모델은 그렇게 기술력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처음에 선점을 효과, 선점 효과로 해서 처음에 이용자들 많이 가져오니까 그때 다 카톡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카톡이 거의 독점을 하게 됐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먹통 사태가 있으면은 이렇게 먹통 사태가 한 번은 어느 정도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플랫폼 기업상 무형의 가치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미지가 일단은 나빠지고 있죠. 이미지가 나빠지고 아이티 기업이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 먹통 사태가 나오면은 보안이랑 안정성의 취약성을, 취약점을 갖게 되는 거죠. 이게 진짜 큰 데미지다. 여기서 한 번만 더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진짜 더 큰 거의 크리티컬한 위기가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거 지금 카카오 이거 안 된 걸로 지금 뭐 카카오뱅크나 카카오페이, 그리고 결제 서비스, 그 다음에 예약, 예약 서비스 이런 게 안 됐다고 하잖아요. 이런 사업들이 안 되면은 결국 사업주 입장에서는 카카오뱅크에서도 돈을 뺄 수가 있고 페이 결제도 이제 안 받을, 카카오페이는 조금 못 믿을 수가 있고, 그래서 다른 페이를 마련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카카오 이런 먹통 사태 때 어, 라인 이용자들이 크게 증가했다고 하거든요. 이런 것도 잠재적으로 카카오에게는 조금 위험이 되고 있다. 뭐 실적이 안 나올 수가 있는 위험이 되고 있다. 저는 그렇고, 일단은 저는 카카오 이미지가 좀 많이 안 좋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은 다들 얘기하잖아요. 물적 분할로 이미지가 너무 날아갔어요. 이번에 또 오딘인가 게임 있잖아요. 게임도 라이언하트인가 그 게임을 또 상장을 하려고 했었잖아요. 그거 하다가 눈치 보다가 다시 상장을 철회했었잖아요. 근데 또 나중에 또 상장을 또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사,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런 얘기도 또 나오는데, 이게 왜 이렇게 계속 물적 분할을 하려고 하냐, 제가 보니까 이게 처음부터 아이티 기업이다 보니까 기술력으로 하는 거잖아요. 처음에 수익 창출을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투자금을 받으려고 하다 보니 투자자들에게 일단은 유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투자자를 끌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장을 하면은 얼마의 가치가 있다, 이런 걸로 투자자들을 일단은 모셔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약속으로 상장을 하는 것 같아요. 상장을 그렇기 때문에 하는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적 분할을 앞으로도 카카오는 이거 물적 분할을 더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게 한 번 하는 게 어렵지 뭐 두 번, 세 번은 계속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게 잠재적인 또 아킬레스건이다. 이게 카카오 지금 물리신 분들은 이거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 지금 이게 이런 게 잠재적인 지금 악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네이버는 지금 카카오의 눈치를 봐서 그런지 결국은 상장을 잘 안 하잖아요. 지금 이제 아마 네이버는 분할 상장 거의 안 할 겁니다. 이거 카카오 이런 걸 봤을 때 분할 상장 안 할 것이고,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보세요. 구글 알파벳이잖아요. 알파벳이라고 모기업 있잖아요. 알파벳이 구글도 갖고 있고 유튜브도 갖고 있고 웨이모 자율주행 업체거든요. 웨이모도 갖고 있어요. 이렇게 갖고 있는데 이 단기적으로 벌어들이는 가치가 유튜브만 쳐도 카카오 네이버 합쳐도 안 됩니다. 합쳐도 몇 배 이상의 수익을 내는데, 광고 수익을 내는데 상장을 안 하잖아요. 중요한 건 상장 안 하죠. 구글에서 상장한 게 없어요. 이렇게 자율주행 웨이모도 있는데 상장 안 해요. 이런 거 보시면은 진짜 뭐가 중요한지 알 수 있다. 그리고 구글은 네이버보다 퍼가 또 낮습니다. 퍼가 십팔 배인가 그 정도 되고 네이버가 이십이 넘거든요. 퍼가. 이런 거 보시면은 진짜 이런 거 많이 배워야 된다. 네이버나 카카오가 구글이나 이런 외국에 있는 업체들 있잖아요. 미국, 특히나 미국 기업, 미국 빅테크주들 이런 걸 배워야 된다 이렇게 보고, 저는 네이버랑 카카오 중에 네이버를 왜 좋냐면 결국 저 제가 이번에 어 지금 이거 올라가는 시간에는 아마 태국에 가 있을 거예요. 근데 동남아나 태국, 베트남, 뭐 대만, 일본 뭐 이렇게 있잖아요. 동남아 쪽 가면은 라인을 많이 써요. 카톡 쓰는 게 아니라 라인을 씁니다. 그래서 저도 라인 아이디를 만들었거든요. 여기 여행을 가려고 하니까 라인 아이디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라인 아이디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라인이 그리고 이억 정도의 지금 사용자들이 있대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는 결국은 글로벌 확장성은 라인이 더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카톡보다. 그런데 카, 라인이 좀 약한 점은 뭐냐, 국내에서 서비스를 못 해주고 있다. 근데 이것도 점점 국내에서 마케팅을 잘 하면서 늘려가면은 라인이 충분하게 국내에서도 쓰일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제 생각에 제, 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라인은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요? 전 세계에 그러니까 글로벌하게 연결될 수 있는 메신저다. 라인이 글로벌한 메신저다. 그래서 뭐 일본 친구랑 말하고 싶을 때 라인, 라인을 쓰세요. 카카오톡 말고 라인을 쓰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뭐 대만 친구, 아니면 뭐 베트남 친구, 태국 친구 다 사귀고 싶으시면 라인을 쓰세요. 아니면은 다른 이용자들도 구해야겠죠. 뭐 미국이나 서양 그쪽 유럽 쪽에도 라인을 쓰도록 이렇게 해서 라인 이용자면은 이 사람들이랑 대화도 할 수 있고 뭐 화상으로도 채팅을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마케팅을 하면 더 좋지 않을까. 글로벌하게는 오히려 네이버가 더 많이 뻗어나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좀 이런 거를 지금 주가를 회복하려고 하면은 많이 조금 힘들 것 같다는, 또 조금만 좋아지면은 물적 분할 할 것 같고, 이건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 그럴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졌고, 그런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많이 걱정입니다. 카카오가 어떤 거를 또 보여줘야 돼요. 저도 카카오를 왜 많이 보고 있냐면은 자율주행이나 이런 사 차 산업에서 뭐 클라우드 이런 거를 서비스를 할 거란 말이에요. 네이버랑 카카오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성장할 거는 맞아요. 국내에서는 싹 잡고 있으니까 네이버랑 카카오가. 그래서 성장할 건 맞는데, 그래서 또 자율주행에서 이런 거를 어떻게 이런 플랫폼으로 잘 서비스를 하냐, 그거에 관건이 뭐 있거든요. 카카오도 분명히 나중에는 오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그나마 네이버가 좀 낫지 않을까. 하지만 이 주가 지금 차트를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가, 내려간 주가를 어, 회복하려고 하면은 좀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지금 이렇게 떨어졌는데 사십육만 원에서 뭐 십오만 구천 원까지 또 이렇게 떨어지고, 카카오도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이거를 회복하려면, 회복해서 돌리려면 많이 걸릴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뭐 카카오랑 네이버 이렇게 한번 어, 봐드렸고요. 진짜 이렇게 여러분들도 투자할 때 많은 도움이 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존 버나드였고요. 여러분 카카오 네이버 또 이슈 있으면 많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